음.
바보들아 천천히 가요.
조별과제 조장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나 여기 안에 잘 거야.
자, 여러분, 저희가 오늘 해볼 게임은 휴먼 폴 플랫.
먼저 간다고 있어.
멤버는 호시하나님, 쯔네님, 은뽀님이십니다.
음!
출발!
야, 걔 멍멍아 어딨어?
<laughs> 여기 있어요.
먼저 왔는데?
나도 가. 어.
나 완전 잘한다. 와, 개 잘해. 나 일 등이야 지금. 미쳤어.
야,
아이고, 건너치면 안 돼요, 아저씨. 아이고.
호이!
야.
오.
야, 내가 제일 잘해.
오, 네. 오, 개 잘하는데.
어, 진짜 하늘냥
잘해.
아, 최은보 왜 밀어놨더니 다시 왜 그걸 또 땡기고 있냐고.
개 잘해.
아니, 내가 어쨌든
오케이, 됐어. 저 사람 조장해 줄 거야.
끝났다. <laughs> 이거 뭐야?
됐겠지?
내가 다 하잖아.
내가
그리고
이게 아닌 것 같아.
브레인이구만.
얘를 올려야 돼요. 눌러.
오케이, 가요.
버튼.
오, 올라간다.
안 올라가! 돼지야, 내려!
<laughs> 야, 김쯔네 내려!
<laughs> 아우, 어제 좀 많이 먹었나?
누가 누가 무거운 거야 지금?
김쯔네 어디 잡아, 지금.
아니 진짜 돼지가 있어 여기.
고추, 고추. 꿀꿀, 꿀꿀, 꿀꿀.
그니까.
야, 어디서 멍멍이 주제에 말이 많아. 이 자식이.
그러면 네가 깨든가! 이 돼지야!
와, <laughs> 이분 여기 직원이신 것 같은데? 어. <laughs> 눌러주세요.
<laughs>
이거
아니, 너무 느려 올라가는 거.
아니 진짜 저거 돼지 타서 그렇다니까 내가 봤을 땐.
어, 호시하나님.
오, 오, 바꿔줘.
어, 지들은 아무것도 안 해.
어?
와서 좀 도와주든가!
<laughs> 동물학 대신. 나도 동물이야.
이거 와서 도와주든가!
난 동물 안 돼.
안 올라가지잖아!
<laughs>
땡겨! 하늘냥! 하늘냥 땡겨! 누가 저거 빨간색 기차 좀 밀어보시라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화가 잔뜩 났네, 멍멍이. 보신탕집에 팔아버려야겠어.
뭐?
음.
바보들아 천천히 가요.
조별과제 조장이 되신 걸 축하드립니다.
저 조장됐어요, 님들.
멍멍이. <laughs> 조장님, 저 할머니가 아프셔서 빠질게요. 어, 쟤네 봐봐.
닥치세요.
쟤네 엉덩이 튼실한 거 봐.
<laughs> 에, 못 올라갔다.
와. <laughs> 아이고, 먼저 갔네. 아이고. 아이고, 가불었네. 젊은 나이에 안타깝게 됐어.
슬퍼.
아이고, 아이고, 젊은 나이에 가버렸어, 다들.
젊은 나이에. 아이고, 나도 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다들 갔구만 그려.
아이고.
내가 일 등이구만.
아이고.
이거 협동게임 맞나요?
이 경쟁 게임입니다. 이긴 사람 추첨 통해서 이제 매니저가 본상 줄 거예요.
아, 리얼!
아!
아,
오!
아, 지구당했어.
야, 호시하나, 호시하나 얼굴 깨졌는데?
다시! 다시, 오른쪽으로! 퓨!
야, 야, 너 그렇게 사는 거 아니야. 일로 와.
다시!
야, 놔. 나 바빠.
일로 와.
좋아! 아, 진짜 내가 다 하네.
올라갔다.
난 너무 좋아.
우와.
하늘냥님 오늘부로 너무 호감형이야.
구라치지 마세요.
나는?
또 다음에 보면은 아, 개 싫어 하면서 그럴 거면서.
아, 뭔 소리예요. 야, 이 엉덩이 성애자 새끼야. 진짜 엉덩이 좀 그만 잡아.
이 변태들아 그만 좀 해!
야.
안 돼, 여기서 떨어지면 자살하지 마! 가지 말라 했잖아!
<laughs>
죽지 마!
내려와. 따라와. 따라와, 너.
죽지 마,
일로 와.
아, 그래?
친구야! 죽으면 안
일로 와.
그래.
돼!
일로 와. 같이 가자.
죽으면 안 돼, 친구야!
왜 이렇게 어깨 뿌시노? 만지작.
뭐야!
어?
우리 약간 휴먼 폴 플랫이 우리를 거부하나봐. 합방도 삼 주나 미뤘는데.
아, 무슨, 무슨 소리야. 어, 넘어가.
하지 말라고 우리를 거부하네. 내가 봤을 때.
어, 넘어가, 넘어가.
즐거운 합방이었습니다.
이렇게 빤스런 한다고?
<laughs>
빤스 찢어버린다.
아, 에바야.
아, 나 빤스 천빤스여서 안 돼.
어.
어.
본인의 스킨을 좀 더 강화하는 시간을 갖자.
옷 뭐가 예쁘지?
다 벗는 거요.
아, 김쯔네님 벗으신다고요? 알겠습니다.
예? 전 이미 벗고 있는데요, 하체.
하긴 더러워.
예?
더러워.
씻, 씻을 때 안 벗으세요?
지금 씻고 계세요? 그래서?
음.
참.
아니잖아요.
자, 오늘 저 새끼 머리끄댕이 아작낸다.
아! 잡아보시든가요?
가자.
<laughs> 근데 왜 다 내가 하고 있는 거 같지?
이렇게 하고.
오케이, 하늘냥이 걸어와.
<laughs> 이걸 못 올라가네, 바보네. 아휴.
음, 나 돌아가려고 그런 거거든.
됐다.
음, 바보.
어, 뭐야, 누구 날라와. 와우! 안녕하세요.
아, 내가 다 하고 있어!
안녕하세요.
나도 저거 탈래!
아, 맞다. 저거 저기 걸고 가는 거다. 근데 저거 한 사람 쓰면 어떻게 가?
그러게.
음, 일단 걸어보슈.
저게 저쪽에서 걸려있슈.
예? 아, 아이고, 망했슈. 아, 괜찮아요. 아이고, 굴, 같이 굴러가요. 야, 너 개멋있다. 너 해리포터 같아.
윙가리움 레비오사! 여기 끌어, 끌어, 끌어!
이거 타자, 이거 타!
끌어, 한 명만 더 끌어, 한 명만 더!
<laughs> 오케이. 어, 뒤에, 뒤에서 미는 거야. 앞에서 끌어당기는 거야.
<laughs> 난 타 있을게.
어.
밀어줘.
안 돼, 돼지야, 내려!
아! 돼지 힘 간다!
으아!
야, 돼지야! 놔봐! 이 새끼야!
뒤에서 밀어야 되겠다.
<laughs>
잡어. 땡겨.
밀어, 밀어.
오, 김쯔네 힘 세.
아, 아, 안 돼. 아, 아, 왕년 다 죽었네.
이거 설마 내가 타 있어서 그래?
아.
자, 어린애들이 힘써.
내려, 빨리, 돼지야!
<laughs> 더럽게 안 맞네.
<laughs> 야, 너 왜
둘이 그 정도면은
우리 약간 팀워크라는 게 좀 없지 않아?
죽었어? 야, 내가, 내가 갈게, 차라리. 네가 잡아봐.
둘이 그런 것 같은데 이거 팀이 나뉘었는데 지금?
오케이. 어, 재밌다. 트롤팀, 어, 잘하는데 약간 좀 시간 걸릴 것 같은.
야!
아니 근데 우리가 이 정도인데 트롤 팀은 얼마나 걸리는 거임?
야! 또 버리냐!
<laughs> 안녕.
또 버리냐!
<laughs> 안녕. 우린 먼저
안녕.
하지 마!
갈게. <laughs> 우린 먼저 갈게.
저거, 저거 꼴나게.
아, 편안하다.
뭐가 편안하다고요?
편안하다.
편안하다고요?
<laughs>
저희를 두고 편안하다고요?
편안하다. 야, 우린 최선을 다했어.
맞아, 여기까지 하자.
알아.
그래.
엔딩 찍자.
자, 엔딩 찍자. 엔딩 찍어요.
자, 엔딩.
근데 엔딩 찍으려 했는데 제가 갑자기 생각 하나 났어요.
뭐요?
뭐예요?
안 들을래요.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찾았거든요.
안 들을래요.
<laughs>
안 들려요.
<laughs>
안 들려요.
한번 드러나 봅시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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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드러나 볼게요.
제가 이렇게 드러나 볼까요?
뭔데요, 그게? 네.
어, 어, 어.
제가 여기 상자를 들고 왔거든요.
네.
여기다 두고 이렇게 넘어갈 수 있어요.
해봐요.
제가 다 넘어왔잖아요.
안 하면 존나 뚜까맞기. 안 하면은 저 방송 오늘 호시하나님 대신해줍니다.
<laughs> 자, 볼게요.
자, 긴장되는 순간
아,
봐볼게요.
볼게요.
와, 와 진짜 고인물 플레이다.
어?
야, 빨리 빨리 엔딩 찍어. 빨리 빨리 빨리. 자, 오늘 칠월 사일 칠월 사일 휴먼 폴 플랫 합방 김쯔네,
아니, 와, 근데 저걸 넘어갔네? 네.
넘어왔는데.
최은뽀, 호시하나, 하늘냥 네 명이서 합방했는데요.
<laughs>
예, 네 명이서 합방했는데요.
네.
참 재밌었습니다.
네, 너무 재밌었어요.
재밌었던 거 맞아? 아유.
자, 뽀뽀해, 뽀뽀. 음, 음,
음.
음, 근데야, 난 또 뽀뽀해줘.
좋아요. 음. 음, 자, 이제 다 넘어갑니다.
자, 끄시면 됩니다.
네, 다 수고하셨어요.
자, 이제 끌게요. 수고하셨어요.
감사합니다. 오!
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